제가 다이소에서 이런 아크릴 액자를 사왔거든요. 자석인가? 어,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는 아크릴 액자예요. 이걸 제가 왜 샀냐면 이렇게 제가 이번에 천러 엽서를 샀었잖아요. 그래서 이 상태로 끼워놓고 이렇게 책상에 전시를 해놨었는데 뭔가 다들 이 아크릴 액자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보관하려고 이 엽서를 전시하려고 사왔어요. 사이즈도 완전 딱이에요. 그쵸? 그리고 뭔가 이 엽서 계속 저기다 끼워놓으니까 약간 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끼워가지고 보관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는 건가? 됐다. 이렇게 지지대를 끼워가지고 이렇게 세우면 되는 건가 봐요. 오! 오! 가로도 되고 세로도 되는데 전 가로로 넣었으니까 가로로 이렇게 세울게요. 좋았어. 그리고 제가 왜 하나를 더 샀냐면 제가 팝업 일 차 트레카에서 스페셜을 뽑았었잖아요. 천러랑 재민 천러 이렇게 뽑았었잖아요. 근데 제가 스페셜 이거 처음 뽑아본 건데 이렇게 바인더에만 넣어놓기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전시를 해놓으려고 또 이렇게 액자를 두 개를 샀어요. 어, 이거 세 개 다 들어가겠다. 어, 아닌가? 두 개만 들어가나? 이거 두 개만 들어갈 줄 알았는데 사이즈가 세 개가 다 들어가네요. 좋네. 아름답다. 어? 아, 안에서 움직인다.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 어, 안에서 움직이네? 그렇다면 어쩔 수 없이 마테로 고정을 좀 해줘야겠어요. 어차피 슬리브 씌웠으니까 마테로 고정을 해줄게요. 액자가 좀 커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뒤에 마테로 고정을 해줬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바인더 대지를 샀습니다. 헐, 포카 프레임도 넣어주셨네. 퍼플이랑 핑크랑 클라우드 이렇게 세 종류를 샀거든요. 제가 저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요 슈가슈가룬 바인더에 이렇게 제가 대지를 넣었잖아요. 그리고 또 바인더를 하나 더 샀잖아요. 그래서 이 바인더 속지에 넣어줄 대지를 샀어요. 그래서 이렇게 유일님 바인더 대지를 이번에 처음으로 구매를 해봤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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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또 이게 점보 사이즈는 얘보다 크거든요. 그래서 맞춰서 잘라줘야 돼요. 전에 제가 여기 바인더에 넣었던 것처럼 사이즈에 맞게 잘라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디디피가 어딨냐?
여기가 디디피잖아.
아니, 스스로 스스로?
네? 어, 일 층에 있나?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들어가라고?
응, 자신감 있게. 해찬이가, 해찬이가 날 반겨주는데?
저기서 이제 정우랑 사진 찍는 거야?
정하. 그럼 내가 이렇게 옮겨야 돼? 유타 오빠랑 찍고 있으면 유타 오빠 이렇게 <laughs> 옮겨야 돼, 들고?
아, 직원분한테 말씀드려. 가영이 먼저 깔게요.
이게 무슨 버전이지?
몰라.
이게 영스타인가?
어, 맞아.
뭐임?
어, 제노다!
바로, 어? 우와! 이거 엽서도, 아, 엽서는 다 있는 거고.
이게 단가?
잉?
빨리 까봐, 다른 것도.
제노 세트인데요?
어머머머, 제노 철러. 다음 영스타 버전.
왜 영스타일까?
응.
영하긴 한데.
영한 스타니까.
영하고 스타이긴 한데. 되게 심장도 안 뛰고, 뭔지 알아? 그냥 평화로움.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어, 철러다. 아, 진짜?
응, 너무, 그니까.
어, 귀엽다. 귀엽다.
포토북 하나 더 살까?
보자. 어.
그 다음에, 네.
해찬이로 두 개 샀네?
위? 제노가!
어, 제노다. 아, 지성이다!
짠!
귀여워.
그리고?
와라, 나한테 와라. 내가 동혁이 뽑아야겠다.
근데 이게 끝이야?
어, 그게 끝이야. 포카 두 장이면 됐지 뭘.
야, 똑같이, 그래.
근데?
얘도 똑같은,
그니까 내가 봤을 때 중복일 것 같은데?
니도 근데 어차피 똑같은 박스 아님, 해찬이? 그럼 제노 지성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러네, 그러네.
한번 봐볼까? 어? 달라!
별로? 우와, 신기하다. 누구야? 어, 제노, 재민이? 어, 대박, 지성이.
어? 이동혁.
<laughs> 또 이동혁 타령하네.
<laughs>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오지?
조절 힘들어.
잘 좀 해.
어, 딱 나이 순으로 돼 있네. 아, 마크부터. 바람도 솔솔 불고 아주.
박지성 나오지 마라.
왜 저주를 하냐?
심보가 못 돼서.
그니까. 핫! 아, 뭐 지성 나왔다!
어? 야, 뭐야?
해찬이다!
아!
<laughs> 야, 진짜 제일 못 뽑는 병에 걸렸냐, 너는?
짜증나, 진짜. 짜증나 죽겠어, 그냥.
헐, 대박, 대박.
아이씨.
야, 영상이 좀 나오게.
짜증.
헐, 지성이 많다.
그니까.
어, 제노다.
설마? 이쁘다.
<laughs> 아, 대박, 대박. 미쳤다. 헐, 미쳤다. 다음 제노 커버. 과연! 포카 없는데?
원래 거기 안 끼워져 있었잖아.
아, 여기 있다.
응.
놀랬다. 나 포카 노란인 줄 알았잖아.
전혀 난 안 놀람. 지성이다. 지성 풀셋이다. 인준이다. 지금 중복 없어요.
어, 나 중복이 없다. 생각해보니까 진짜 대박. 자, 이제 해찬이.
여기서 해찬 나오면 개 황당한 거임. 알지? <laughs> 어, 어.
진짜로 너는 해찬이를 뽑을 수 없는
그럼 나 그냥 여기서 그만 찍고 집 가겠습니다.
포카만 깐다. 하나, 둘, 셋!
<laughs> 이거 마크 이뻐.
헐, 대박. 자, 재민이. 하나, 둘, 셋! 런진이. 어, 어, 재민이!
중복 없다고 하자마자?
아, 근데 야, 일곱 장 샀으면 중복이 있을 법해.
응.
여기 나오지? 자, 철러. 어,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그니까.
하나, 둘, 셋.
귀여워.
헐. 야, 너무 좋은데? 나 거의 거의 없는데?
지성이 빨리 까봐. 그니까.
자, 지성이 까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어, 대박!
어, 마크도 다 나왔다.
대박. 이렇게.
지성이 다 됐고, 제노 다 됐고, 재민이도 다 됐지.
어. 동혁이, 천러, 런진이만 이거고 나머지 풀 세트이야.
끝.
짠. 풀 세트 맞추고 싶어요.
깐다? 찍고 있어?
자, 까봐. 아싸.
야, 너무 귀여운데?
그치, 너무 귀엽지?
이게 있었어, 어디에? 나 이거 처음 봐.
이거, 이거. 이거 테이프.
그니까.
졸라 귀여워.
저 까고 있으니까 이거 좀 찍어주실래요?
알겠, 알겠고요. 가영이 포토북 한 장 더 샀어요.
지성이다. 대박. 당장 바꿔놨어.
민첩하게 교환해온 가영이.
지성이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아, 진짜? 그래서 그렇게 뛰쳐나간 거야? 깜짝 놀랐네. 갑자기 냅다 뛰쳐나갔어. 헐, 귀여워. 나도 이거 갖고 싶어.
미안.
알라딘에서 산 포토북 두 장도 와서 뜯어볼게요. 여기를 열면 바로 보일까? 하나, 둘, 셋! 없어. 하나, 둘, 셋! 없어. 하나, 둘, 셋! <laughs> 철러. 철러. 헐, 귀여워. 철러 나왔다. 썬구리 철러를 뽑았습니다. 어머 어머, 제노 잘생겼다. 어머 어머. 접지는? 어, 접지는 지성이랑 해찬이 접지를 뽑았어요. 자, 영스타. 하나, 둘, 셋! 오, 철러다! 어, 뭐야? 철러 세트를 뽑았어. 헉, 철러 세트! 헐, 이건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나그랑 철러? 미쳤다. 개 귀엽다. 너무 귀엽잖아. 접지는 누가 나왔을지. 짠! 어, 아까 가영이도 이거 뽑았었는데 이렇게 런진이, 재민이, 지성이 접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포토북 두 장을 더 공구를 탄 게 있는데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지금 뽑은 포토북 포카랑 아까 오프 가서 뽑은 디지팩 포카들을 요 슈가슈가룬 바인더에 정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아, 이 썬구리 철러 세트로 맞춰서 넣고 싶은데.
제가 이 바인더는 여기 이렇게 엽서를 끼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꾸몄잖아요. 근데 이제 이 바인더에는 그게 따로 없어가지고 다이소에서 이런 접착식 투명 포켓을 샀어요. 그래서 지금 앞면에는 붙여줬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붙여가지고 여기에다가 엽서를 끼워서 꾸며보려고요. 이번에 또 비트박스 앨범에 요 접지 엽서 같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크게 맞춰서 잘라줘서 여기다 끼워보려고요. 그래서 요거 뒤에도 한번 붙여볼게요. 짠! 아주 간단한 표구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제노 증사 낀 것처럼 지성이 증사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끼워줄게요. 짠! 얼마 전에 지성이가 리스노로 무드등 킨 방 사진을 보내줬었잖아요. 영상이었나? 그거를 보고 또 발빠른 시즈니 분들이 정보를 올려주셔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제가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원래 제가 무드등을 안 쓰거든요. 근데 또 오월까지인가 할인을 하는 거예요. 안 살 수가 없었음. 게다가 이렇게 리모컨도 있고 이게 무드등이랑 블루투스 스피커도 돼요. 그래서 가성비가 아주 쩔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설명서가 다 영어네요? 한글이 없나? 없구만. 독일어? 독일어, 프랑스어, 영어를 봐야겠군. 어? 대박.
Bluetooth mode.
꽂으니까 바로 켜졌어. 불을 꺼봐야겠다. 헉, 와, 대박. 이렇게 하면 그냥 내 방이 우주야. 미쳤다. 공구 탔던 나머지 두 장도 와서 빨리 뜯어볼게요.
제가 지금 알바를 가야 돼가지고 준비하다 말고 앨범이 와서 초고속으로 뜯어봐야 되거든요. 빨리 뜯어볼게요. <laughs> 뉴스쿨부터 긴장 없이 빨리 보겠습니다. 짠! 짠! 어! 재민이다! 재민이! 뉴스쿨 재민이 나왔어요. 그리고 접지는 어! 접지 안 나왔던 거. 마크랑 런쥔이랑 재민이. 자, 빠르게 영스타 버전. 어! 어! 런쥔이다! 런쥔이! 영스타 런쥔이! 그리고 접지는 짠! 오! 어, 이것도 안 나오지 않았나? 해찬이랑 마크 포스터가 나왔어요. 저번에 안 나왔던 거다 이거. 오! 중복이 없어요. 중복 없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 이제 비워뒀던 자리에 넣어줄게요. 아! 반대로 넣었어야 됐네. 짠! 이렇게 비트박스 앨범깡 완. 완! 헉! <gasps> 너무 귀엽다. 와우. 와, 진짜 엄청 그거구나. 엄청 크구나. 오므레이스에서 이렇게 레이스 탑고를 보내주셨어요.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저는 이 토끼 디자인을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것도 하나 더 보내주셨어요. <gasps> 너무 귀엽다. 무슨 포카를 넣어볼까요? 어, 딱 열자마자 열자마자 이 포카가 눈에 들어왔어. 짠! <laughs> 헐, 완전 레이스에 파묻힌 런쥔이잖아. 너무 잘 어울리죠? 헐, 위영 런쥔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너무 좋은데? 여기다 뭐 넣어볼까요? 침대 찬이도 어울릴 것 같고, 어, 요 런쥔이도 어울릴 것 같고, 시드 포토팩. 어, 스쿨키트 런쥔이도 어울릴 것 같고. <laughs> 아, 이거 고르기 쉽지 않네? 어, 이것도 잘 어울리겠다. 이걸 넣어볼게요. 헉! <laughs> 헉! 너무 귀엽죠? 어, 너무 귀여운데? 잘 어울린다. 아, 레이스 타코가 요런 맛이 있네요. 약간 레이스에 파묻혀 있는 듯한 느낌? 아, 다른 포카도 좀 넣어볼까요? 이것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침대 해찬이. 어떤가요? <laughs> 너무 귀여워서 좀 여러 개 넣어봐야겠어. 음, 담요 제노. 담요 제노도 어울릴 것 같고, 아무래도 제노가 핑머였으니까 잘 어울리겠는데? 담요 제노 한번 넣어볼게요. 어? <laughs> 이거다! 너무 잘 어울려. 너무 잘 어울리죠? 헐, 너무 귀여운데? 아, 얼굴이 크게 나온 포카가 귀엽네. 헐, 귀엽다.